기술력과 경영능력을 갖추고도 자금 부족으로 애를 태우는 농가들에게 농업정책자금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계속 인상되면서 생산비 부담에 시달리는 농가들은 자금 상환 부담도 만만치 않은데요. 이에 정부는 내년 한 해 동안 주요 농업정책자금 상환을 유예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한국은행 기준금리 인상 등으로 커지는 농가 금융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주요 농업정책자금의 상환을 유예한다고 최근 밝혔습니다. 대상 자금은 농업종합자금, 후계농 육성자금, 귀농창업자금입니다. 농업종합자금은 시설자금으로 원예 축산 생산업, 고품질 우량 종자개발 사업, 농산물 가공사업 등에 지원되는 정책자금입니다. 후계농 육성자금은 일반 후계농 육성자금과 우수 후계농 추가 지원 사업으로 구성되며 귀농 창업자금은 귀농 창업 및 주택 구입자금으로 구성됩니다. 농식품부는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상환이 도래하는 자금을 일 년간 상환 유예할 방침입니다. 내년 중 상환 도래 예정 금액은 약 구천팔백억 원 수준입니다. 농식품부는 올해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해당 자금을 대상으로 육 개월간 상환 유예 조치를 시행하고 있지만 안정적인 영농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상환 유예 조치를 추가적으로 연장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농업인이 정책자금 상환 연장을 희망하는 경우 직접 연장을 신청해야 합니다. 정책자금 상환 연장은 상환기일 이전에 해당 대출을 취급한 지역 농축협, 농협은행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에 한해 기존 대출의 원금 상환 기일로부터 일 년간 상환유예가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연체가 발생한 대출의 경우에는 연체이자 납부를 조건으로 상환유예가 적용됩니다. 농식품부는 농가 경영 부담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번 연장 조치가 대출금 상환에 어려움을 겪는 농업인들에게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며 농가 경영 여건 등을 세심하게 파악해 안정적인 영농 활동을 뒷받침하기 위한 방안을 적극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엔비에스 강창호입니다.